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드디어 터졌습니다. 에, 오후 이 몇입니까? 세 시 오십삼 분에 보시다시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임영웅님의 신곡 뮤직비디오 천만 뷰가 넘어갔습니다. 아, 이렇게 되면은 몇 번째죠? 임영웅님의 신곡이 에, 지금까지 총 마흔 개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. 천만, 일이 천만. 에, 천만을 여기 기사에 보면은요, 천만을 돌파한 임영웅 영상은 어느 십 대 노부 이야기를 비롯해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해서 쭉 해서 네, 지금까지 그대는 나의 인생까지 해서 네, 천만 뷰가 총 마흔 개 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볼까요? 오, 구백구십구에서 네, 확인이 됐습니다. 네, 확인이 됐습니다. 천만 뷰가. 그러면은 마흔한 번째네요. 마흔한 번째. 에, 우리 팬님들이 이걸 기다렸, 내가 목 빠지게 기다렸다는 것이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에, 세 시 오십삼 분에, 세 시 오십삼 분에 송파에 계시는 우리 송파의 임영웅님, 경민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김경래입니다. 아, 정식 이름은 김경래님이시군요. 마흔한 번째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천만 뷰 축하해 주셔야죠. 신곡 열두 곡 중에 타이틀곡이 먼저 터져서 기쁘고 행복하네요. 마흔두 번째도 우불도 내일이나 모레쯤 탄생할 것 같습니다. 어우, 예측까지 해주십니다. 송파에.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오십사 분에 안산의 들꽃님께서, 안산의 들꽃님께서 예, 천만 뷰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. 자, 드디어 변명자님께서도 드디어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천만 됐네요. 오십칠 분에. 네. 그 다음에 경기도 용인의 꽃분이님, 네, 천만 뷰 했어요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강동구에 사시는 우리 임영웅 팬님도 천만 뷰 달성했다고 됐습니다. 경기도 시흥에 계시는 지욱 할머니, 예, 칠 학년 육 반인데 오구티비님 너무 기쁜 일이 또 터졌어요. 영웅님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천만 뷰 되어서 여-, 영웅시대 모두 존경합니다. 최고의 우리 히어로 응원합니다. 라고 세 시 오십구 분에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 요게 구백구십구만이었을 때 보내주셨는데 천만 뷰까지 왔습니다. 기분 좋으시죠? 네. 제가 보기에는 뭐 지금부터 보니까는 문자가 막 들어옵니다. 저한테. 근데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. 우선은 마음이 비슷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. 중국 연변 출신의 최영분님께서도 보내주셨습니다. 오구티비님, 임영웅 유뮤직비디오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천만 뷰 됐습니다. 너무 기쁩니다. 축하합니다. 라는 것이 보내주셨고요. 문자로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네. 네. 해바라기님께서도 대구에 계시는 해바라기님, 오늘 오후 세 시 오십 분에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천만 뷰가 뜨네요. 용님 축하드립니다. 영웅시대 여러분 축하드리고요. 네, 자축의 시간을 가져, 가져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다음번 뭐라 그랬죠? 네, 우리들의 블루스가 이제 마흔두 번째 천만 뷰를 간다고 이렇게 예정이 돼 있습니다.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. 또 이렇게 빠르게 소식 전해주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건행.